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제 빌립이 에디오피아 사람 간다게의 내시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까지 베푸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빌립을 통해 사마리아 성을 넘어 이제 이방인에게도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은혜들이 이제 열려져 가고 있는 것이죠. 유대인에게만이 아니라 이제 여러 곳으로 사마리아인에게 땅끝까지 이제 주님의 증인이 되는 일들이 본격적으로 진행되어지게 돼요. 그래서 이 일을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이 어떠한가를 우리는 보고 그것을 묵상하고 적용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26절에 보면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이렇게 명하게 되죠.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 그 길은 광야다라는 거예요. 광야로 이끌었어요. 광야라 할지라도 빌립은 마다하지 않고 주의 사자의 이끄심을 따라 그곳으로 내려가게 되죠. 그리고 그 인도하심을 따라 일어나서 가서 보니, 27절에 일어나 가서 보니 누가 있어요? 에디오피아 사람을 이제 만나게 되죠. 이 에디오피아 사람이 누굽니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다라고 설명해주고 있어요. 이 간다게, 여왕 간다게는 여왕 이름 자체가 간다게가 아니라 그 왕조의 이름이에요. 이 간다게 왕조가 오랫동안 이 에디오피아에 있었고 그 왕조 가운데 특별히 이 왕조는 모계를 중심으로 이어졌어요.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이 에디오피아는 지금의 에디오피아와는 달라요. 그래서 지금으로 따진다면 수단에 위치한 나일강변에 있던 고대 메로에라는 왕국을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나라는 땅끝으로 여겨지는 나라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복음이 우리가 땅끝에 대한 것이 좀 여러 가지 오해들이 있지만 그 당시 이제 땅끝이라고 여겨지는 곳까지 온 세계의 복음이 전파되어져야 함을 말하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요즘 이제 땅끝을 이스라엘이다, 다시 한 바퀴 돌아서 다시 이스라엘이다 해서 복음의 서진, Back to the 예루살렘 이런 것들을 선교단체에서 많이 외치기는 하지만 그게 어떤 일리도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게 꼭 성경적이고 정확한 건 아니에요.
그 당시 땅끝이라고 여겨지는 곳까지 구석구석 복음이 전해져야 함을 주님은 말씀하신 것이지, 그게 꼭 복음이 다시 땅끝인 예루살렘으로 간다 이런 것을 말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에 너무 흥분할 필요 없어요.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의 끝자리까지 가야 한다는 거죠. 우리의 영역에 미치는 모든 곳까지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당시에 땅끝이라고 여겨지는 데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금 전 세계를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기술이나 그런 것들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들의 느끼기에 이곳이 땅끝이다 여겨지는 곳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에디오피아였던 거죠. 그런데 특별히 이 에디오피아 사람을 만나게 되어져요. 이 사람을 통해 이제 그곳에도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져가는 그런 일의 연결고리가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들, 또 이 에디오피아 사람 빌립이 전도하면서 복음이 전 세계로 확장되어져 가는 연결고리가 여기서 나타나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에디오피아 사람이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되어져 있어요. 참 신기한 일이죠. 이 사람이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는 거예요. 이방인인데도 불구하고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는 건 여호와 신앙을 이 사람이 받아들였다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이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들어갔지만 정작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며 총회로 모였을 때, 성회로 모였을 때 이 사람이 그 자리에 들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그가 아무리 유대교로 개종을 했다 할지라도 이 사람은 들어갈 수 없어요. 왜 못 들어가요? 이방인이라서가 아니라 개종했잖아요. 그런데 내시기 때문에 그래요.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다 되어 있죠. 그래서 율법에 따라서 보면 신명기 23장 1절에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기록되어져 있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서 성전 안에 들어갈 수는 있었을지 모르지만 총회로 모인 자리까지는 못 들어가죠. 멀리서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내시인 까닭에 이렇게 하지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하기 위하여 예루살렘까지 올라온다는 건 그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이 있다는 거예요. 이방인이었어도 내시였어도 또 에디오피아에서 이 사람이 맡은 일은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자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지금으로 따진다면 재무장관격이에요. 상당히 높은 고위 관직에 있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여호와의 신앙을 갖고 예루살렘까지 나와왔어요.
예수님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높고 위대한 분인지를 알았고, 그러므로 에디오피아에서 여기까지, 예루살렘까지 그 길을 마다하지 않고 지금 예배하기 위하여 올라왔다는 거죠. 그 중책에 있을 때 하루라도 자기 자리를 비운다는 게 결코 쉽지 않은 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사람은 자기 자리를 비우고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예루살렘까지 왔다가 돌아가요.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28절에 보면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어요. 성경을 읽고 있는 거죠. 아마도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걸 읽으며 돌아가고 있어요. 돌아가는 그 길도 그냥 수레에서 마차를 타고 편안하게 쉬며 돌아가는 게 아니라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다는 거죠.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29절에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이 수레에 가까이 나아가라고 성령이 또 이끌어요. 그러니까 철저히 빌립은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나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령의 이끄심이 있으니까 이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30절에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달려가 보니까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는 게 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이 내시가 그냥 속으로만 읽은 게 아니라 그 수레 안에서 소리를 내서 읽고 있었겠죠. 그러니까 빌립은 이것을 듣고 성령께서 그 마음을 이끌며 말하게 하심을 따라 이제 말하는 거예요. 무엇을 말해요? 읽는 것을 깨닫느냐? 읽는 것을 깨닫느냐? 뭔가 이것을 준비하고 빌립이 간 게 아니죠. 가보니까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읽고 있고 성령의 감동됨을 따라 이것이 읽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이 미처 다 깨닫지 못한다는 것을 알았던 거예요. 빌립은 성령이 주시는 마음이 있었기에 그걸 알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묻는 거죠. 읽는 것을 깨닫느냐? 그때에 이 사람이 상당한 지위에 있기 때문에 빌립이 지금 예루살렘에서 흩어져 사마리아를 거쳐 이곳까지 왔으니 그 행색이 뭐 대단하지는 않았겠죠. 그렇다고 뭐 허름하지는 않았더라도 그 행색이 어떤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은 아니었기 때문에 다가갔을 때 거부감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 에디오피아에서의 높은 관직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아무나 만나줄 리가 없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만났을 때 그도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그를 청하여 수레에 앉으라고 하는데 그에게 문제는 뭐였어요? 어찌 깨달을 수 있느냐. 그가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읽어요? 깨닫지도 못하는 걸 못하러 읽어요. 지난 주일날 말씀드렸듯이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 마음의 밭이 좋은 땅, 좋은 밭이기 때문에 비록 말씀을 다 깨닫지 못해도 어려워도 이해가 되지 않아도 그 말씀을 보려고 하고 배우려고 하고 묵상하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게 중요해요. 우리는 너무나 많은 거부감들을 갖고 있어요. 내가 어렵고 내가 힘들고 내가 잘 못하는 건 아예 그냥 손도 안 대려고 하죠. 덮어버려요. 아, 그거 나 못하는 거다. 나는 모른다. 이러죠. 그러나 이 지금 에디오피아 내시는 그런 마음이 아니에요. 어떻게든 하나라도 더 보려고 하고 배우려고 하고 비록 이해는 되지 않아도 배우려고 하고 읽으려고 하고 알고자 하는 그 마음이 그 안에 불일 듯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가는 수레 속에 그가 바쁘면 또 얼마나 바쁘겠어요. 바쁜 걸로 사람들과 따진다면 재무장관으로서 해야 될 많은 일들이 있겠죠. 그가 할 일이 없어서 예루살렘까지 왔다 가고 그 수레에서 성경을 읽는 게 아니에요. 할 일이 태산 같더라도 그가 마땅히 해야 될 것, 우선순위가 있는 사람이고 그 마음 자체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도 빌립을 이끌어 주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을 통하여 빌립을 그에게 이끌어 주어 그 말씀을 가르쳐 주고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모하는 마음을 주님이 보셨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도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다 알아서 보는 것 아니고 다 깨달아서 보는 것 아니고 다 즐겁고 재밌고 신나서 보는 것 아니에요. 때로는 인내가 필요하고 때로는 버티는 것도 필요하고 때로는 억지로도 필요해요. 그 말씀을 붙잡고 힘쓰고 애쓰다 보면 주께서 도우시는 거예요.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있는 거예요. 빌립도 붙여주시고 성령도 부어주시고 그래서 가르쳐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주님이 전적인 강권적인 은혜와 역사로 나에게 행하여 주시는 것 아니에요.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죠. 사모하는 마음이 성령으로 물들게 되어져 있어요. 그 사모하는 마음이 없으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도 은혜를 알지 못하죠.
그래서 사모함을 갖는 사람들, 그들에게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말씀하시는 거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다 뭐예요? 사모하는 마음이에요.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주님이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는 은혜의 역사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필요하면 빌립 같은 사람을, 또 필요하면 성령을 부어주시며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말씀은 깨닫는 게 중요해요. 말씀을 깨닫는 건 지식으로 되어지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깨닫는 거예요. 그 마음에 사모함이 있을 때 깨달아지는 거죠. 그런데 그가 어디 말씀을 읽고 있었어요? 32절에 보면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러스되, 이게 이사야 53장 7절과 8절 말씀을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언급하면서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언급하죠. 우리가 가끔 성경을 인용하는 걸 보면 구약 성경을 인용했는데 좀 다르죠. 뭔가 내용은 비슷한데 좀 달라요. 인용했으니까 똑같아야 되는데 왜 좀 달라야 되냐. 이거는 뭐 중요한 건 아닌데 여러분들이 그냥 사이드로 좀 알고 있으면 좋은 게 뭐냐면, 왜 똑같지 않냐면 이 신약 성경에서 인용하고 있는 구약 성경은 이제 70인역이라는 성경이에요. 이 70인역이라는 성경이 뭐냐면 구약 성경 히브리어로 된 것을 헬라어로 번역해 놓은 성경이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볼 수 있게끔 그 당시 이제 헬라어를 많이 사용했기에 헬라어 번역 성경을 주로 인용한 거예요. 왜냐하면 또한 이 성경은, 신약 성경은 뭐로 쓰였어요? 헬라어로 쓰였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히브리어보다는 헬라어를 더 많이 사용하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까 헬라어로 성경을 기록할 때 헬라어 역본인 70인역을 이제 사용했기에 그래서 이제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내용은 같죠. 그래서 그런 차이가 조금 있다는 것만 우리가 염두에 두면 되어져요. 그래서 이 이사야 53장 7절 8절 말씀을 언급하는데 이 말씀은 무슨 내용이에요? 고난받는 종에 대한 예언이죠.
그래서 오실 메시아가 고난받을 것을 예언하고 있는 그 부분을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당시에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누구에 관한 것이냐에 대한 의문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빌립도, 그 내시도 빌립에게 뭐라고 물어요? 34절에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이 메시아에 대한 말씀인데 이것을 그 당시 사람들이 다 이해하지를 못했어요. 왜 이해하지를 못했냐면 메시아에 대한 이들의 개념은 고난받는 종이라는 건 상상도 못하죠. 모세와 같은 선지자, 다윗과 같은 왕, 그러니까 아주 위대하고 강한 그런 메시아를 이들은 상상하고 있기 때문에 메시아가 고난받는다는 그 개념은 이들에게 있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그 시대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누구에 관한 것으로 받아들였냐면 이것을 말한 이사야 선지자에 대한 말로 받아들였어요. 그러니까 선지자 이사야에 관한 말씀이다 생각했죠. 왜냐하면 나중에 이사야 선지자가 므낫세 왕에게 톱으로 켜 죽임을 당하는 고난을 당하죠. 그러니까 이사야 자신에 관한 것을 이야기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았고, 또 그게 아니라면 이것이 이방에 압제당하는 이스라엘 자기들 자신에 대한 말씀으로 생각하기도 했어요. 이것이 오실 메시아라고는 이들은 아예 생각조차도 못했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내시는 이 말씀을 보니까 이게 꼭 선지자 이사야에 대한 것만은 아닌 것 같고, 다들 이게 이사야에 대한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또 이스라엘 민족의 고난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니까 어느 정도 말씀을 깨닫는 게 있는 거예요. 이걸 보니까 의문이 생기는 거죠. 이게 정말 이사야 선지자를 향한 걸까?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것일까? 아니 또 다른 누구를 위해 말씀하시는 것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마음이 그에게 들어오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읽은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이 얼마나 말씀을 묵상하고 깨닫기 위하여 힘썼는지가 여기에서 드러나는 거죠. 지금이야 이 말씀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다 말씀을 통해 보았기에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다라는 게 분명하지만 이 시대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뭔가 깨닫는 바가 있었고 이해하는 바가 있었어요. 그러나 명확히 알지는 못했죠. 명확히 알지 못하니까 이제 이때에 성령이 역사해 주셔야 되고 또 돕는 자가 필요한 거죠. 그러니 빌립이 어떻게 해요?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여기서 시작을 해서 입을 열어 이 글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모든 성경이 누구에 관한 것이라고 했어요? 예수에 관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 글을 통해서도 예수를 가르치지만 모든 말씀을 이제 이 빌립이 줄줄 꿰며 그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 이 사람이 어떻게 해요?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였죠. 그러니까 36절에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마침 길을 가다가 물이 있는 곳에 머무르게 돼요. 이곳은 광야라고 했기 때문에, 광야길이기 때문에 어떤 강이 있는 곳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자그마한 우물을 만나게 되어졌겠죠. 그러니 그것을 보면서 이 내시가 뭐라고 말해요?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세례를 받게 달라 이거죠. 예수를 믿고, 아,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시고 나를 씻어 정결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믿게 되니까 이제 세례도 받고자 하는 거죠. 빌립이 세례를 받는 게 어떻냐 권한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스스로 먼저 세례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세례를 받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이제 이곳에서 세례를 받게 되어지죠. 물론 세례받는 것이 예수를 영접하는 것과는 상관이 없죠. 그러나 영접한 자들이 물로 씻어 깨끗하게 되어지고 정결함을 얻었다는 걸 이제 확증하는 역사적인 순간인 거죠. 그리고 물 아래 내려갔다 올라오며 나는 이제 죽고 예수로 살겠다는 믿음의 다짐이 또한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를 받게 되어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간지라. 그 다음에는 주의 영이 이제 빌립을 이끌어서 또 다른 곳으로 가게 돼요. 그러니까 빌립은 어디로 가요? 40절로 보면 아소도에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곳곳을 다니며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우리의 의지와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과 이끄심이 필요하다는 거죠.
내가 뭔가를 철저히 계획하고 전략을 짜고 이래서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이 인도하셔야 돼요. 그리고 만날 만한 사람을 만나게 하셔야 돼요. 준비된 자를 만나게 하셔야 돼요. 정말 생각지도 않게 성령의 이끄심을 받다 보니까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게 되어지고 그에게 복음을 전하고 세례까지 베풀게 되어지죠. 어떻게 그것까지 생각했겠어요? 그들이 땅끝이라고 여겨지는 에디오피아에서 온 사람까지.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이 점점 흥왕하고 그 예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이 유대를 거쳐 지금 사마리아에 전파되더니 땅끝에 이르는 에디오피아 사람까지도 만나가지고 복음을 전하게 되고 이제 그 사람이 또 에디오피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어지겠죠. 이게 바로 성령의 이끄심이에요. 빌립이 뭘 계획해서가 아니라 그는 그냥 한 명의 집사님이었죠. 그 집사님이 사도도 아닌 집사가 흩어져 복음을 전하다 보니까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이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39절 마지막에 보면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이제 기쁘게 가는 거예요. 깨닫지 못했던 말씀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복음을 받고 또 세례까지 받으니까 기뻐서 이제 그 길로 돌아가 땅끝인 에디오피아에 가서 복음을 전하며 증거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는 거죠. 두 사람 다 너무 놀라워요. 빌립도 놀랍고 이 에디오피아 내시도 놀랍고, 빌립은 철저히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복음의 증거자가 되어졌고, 이처럼 오늘 하루 우리도 성령의 이끄심을 사모해야 돼요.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고 성령의 이끄심과 성령의 말하게 하심이 우리의 삶에 가득하기를 기도하며 간구하고 이 하루를 시작하고 매 순간순간마다 성령의 인도하심, 성령의 이끄심, 성령의 말하게 하심, 이것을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에디오피아 사람처럼 정말 착하고 좋은 마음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구하고 말씀에 대한 사모함을 가져야 돼요. 그러면 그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면 기쁨이 넘치게 되어지는 거죠. 신앙생활 억지로 노력으로 힘써서 성품으로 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지 마시고 기쁨으로 신앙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먼저 착하고 좋은 마음 구하시고 그 마음으로 사모하세요. 성령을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고 그 사모하는 마음에 부어주시는 은혜가 우리 신앙생활을 기쁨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기쁘게 길을 가는 사랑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빌립과 에디오피아 사람을 통하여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 다시금 깨닫습니다. 빌립처럼 성령의 인도하심과 이끄심 가운데 거하게 하셔서 주님의 증인이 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의미 없는 하루를 보내지 말게 하시고 주 안에서 참된 유의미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꼭 만나야 할 사람들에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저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며 증거할 수 있도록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 매 순간순간마다 오늘 하루 성령이 이끌어 주시고 성령이 말하게 하시는 은혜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에디오피아 사람과 같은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늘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고 성령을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여 말씀을 깨닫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깨닫는 기쁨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고 사모하는 마음 가운데 성령을 부어주시고 참된 교사를 붙여주셔서 말씀을 보고 듣고 깨닫고 기쁨으로 순종하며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오늘 하루 기쁨으로 길을 걸어가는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이끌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